자, 네페르 프리시즌 시범 경기 마지막 주차 경기, 예, 플레이오프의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 길드 출전 순서 확인해주시고, 연타력, 버티컬, 엄키, 쭈, 메인 PD. 자, 랭커, TIG. 자, 출전 순서 정확합니다. 자, 일루셔니스트 효린 대 레인저 연타력. 자, 연타력 선수는 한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았죠? 뭐 접었다가 다시 하는 건지, 예, 군입대를 앞두고 요새 노느라 바쁘죠? 아, 자, 리플레이샷을 콤보로 이어가지 못하고 견제용으로 한번 날렸습니다. 자, 서로 콤보 이어지는 것 없이, 아, 짤짤이 나왔죠? 자, 효린 선수. 자, 아직까지는 큰 접전 없이, 예, 간단한 견제기, 효린 선수 잠깐 열세에 몰리는 것 같더니, 예, 연타력 선수 실족사로 인해서 1라운드 랭커 길드의 효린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예, 괜히 타르기가 아니죠. 자, 두 번째 선수 SuperStar TIG 길드의 가디언 버티컬 선수입니다. 자, 거미집 파괴자. 아, 가디언한테 아주 잘 어울리는 호칭이죠. 자, 방패 피해방, 가드 한계치 증가 상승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버티컬 선수 바로 쿵쿵이. 자, 효린 선수 잘 피하고 있는데 구석으로 몰렸습니다. 아, 구석에서 이거 이대로 죽나요? 자, 일단, 예, evade 등을 피해서 빠져나오긴 했는데, 자, 남은 체력이 얼마 없죠? 자, 버티컬 선수 다시 붙을 타이밍을 잘 노리고 있습니다. 자, 효린 선수 자신한테 붙지 못하도록 견제기, 아, 브레이크넥은 박았는데 콤보로 이어가지는 못했고, 자, 오라 깔았죠? 아, 여기서 잘하면 버티컬 선수, 아, 위험한데요. 이거 역전 당하나요? 자, 화상 터졌고요, 지금. 자, 서로 남은 체력이 많지 않습니다. 아, 버티컬 선수. 예, 잡기의 순간 무적 판정을 이용해서 위험한 순간을 버텨냈습니다.
자, 버티컬 선수 3라운드. 아직 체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버티컬 선수. 아, 남은 체력이, 화상에 죽죠, 이거? 예, 남은 체력이 많지 않으니까, 예, 화상 효과에 그만 찍 가버렸습니다. 자, 플레이오프 경기답게, 예, 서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서로 실력도 비등비등하고요. 어느 누구도 2연승 이상 하지 못하고, 자, 4라운드째 비등비등하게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레인저 대 레인저 엄키 선수. 자, 엄키 선수 방금, 예, 리플레이 샷을 다 날렸는데, 예, 유효타를 맞지는 못했고요. 자, 서로 남은 체력은 비등비등합니다. 아, 이시가와 고돌 선수. 아, 출혈 효과가 들어갔죠? 아, 깔끔한 리플레이 샷. 엄키 선수 약 절반 이상의 체력을 챙겨가고 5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예, 주말이라서 렉이 약간 있습니다. 자, 5라운드 약 60%의 체력을 가진 레인저 엄키, 예, 맞서는, 예, 랭커 길드의, 예, 역시 간판급 선수죠, 스카. 아, 시작하자마자, 자, 테디봄을 맡기는데, 아, 세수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아, 얼었는데, 아, 바로 빠지지 못하고, 예, 역시나 화상이 들어가 있죠, 지금. 자, 남은 체력이 위험합니다. 자, 일단 트랩이, 예, 반대쪽에 있죠. 자, 스카 선수 자리를, 예, 잘 이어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자, 엄키 선수 구석에 이렇게 몰렸는데 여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죠, 잘하면. 아, 아직 분리 트랩을 사용하지 않은 걸로 보이죠? 아, 스카 선수도 역시, 예, 화상 효과를 입었고, 예, 서로, 아, 여기서 남은 체력이 서로 거의 없죠? 자, 엄키 선수, 아, 차지샷. 구른 뒤에 적절한 차지샷으로 가까스로 스카 선수를 승리하고, 엄키 선수, 자, 이 경기에서 유일하게 2승째 가져갑니다. 아, 예상치도 못했던 복병이에요, 엄키 선수. 자, 1단의 레인저. 자, 다음은 역시 랭커의 간판급 워리어 해동무왕 선수입니다.
자, 패러독스가 없는 지금 워리어의 1인자로 보여지는, 엄키 선수. 예, 워리어를 상대로 근접전을 시도하는 거는 좋지 않죠. 예, 아무리 잡은 뒤에 리플레이 샷 콤보가 있다고 해도. 자, 7라운드 페도무왕 대 쭈. 자, 지금까지의 SuperStar 경기에서 가장 큰 활약을 보여준 어쌔신 쭈 선수입니다. 자, 섀도우로 직업 변경을 하지 않았어요. 자, 이번 대회를 통틀어서 최고의 MVP가 유력시되는 쭈 선수. 자, 움직임이 역시, 와이어는 실패했고 콤보가 들어갔는데 evade로 빠졌고요. 예, 봄 띄우기가 씹혔죠. 자, evade attack으로 봄을 빠져나왔습니다. 자, 서로 남은 체력이, 예, 쭈 선수가 약간 우세하지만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자, 쭈 선수, 페도무왕 선수의 차지를 이리저리 잘 피해가고 있죠. 자, evade attack 나갔고요. 아, 페도무왕 선수 방금 evade 빠졌고, 예, 서로 콤보에 위험한, 페도무왕 선수, 이대로 콤보가 evade가 없는데 지금, 쭈 선수, 예, 대회에서 가장 쪼렙임에도 불구하고, 예, 예상 이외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랭커의 마지막 선수, 낡아져요, 잉잉. 자, 슬레이어를 매우 잘하는 선수죠. 랭커 길드의 예전 길드마스터이자 현재 5단 슬레이어, 낡아져요, 잉잉입니다. Evade attack을 빠졌는데, 예, 쭈 선수를 다운시키진 못했고요. 쭈 선수. 자, 약간 절반 이하의 체력을 남기고 있고요. 예, 서로 견제기로, 예, evade를 빼는데 쭈 선수 이대로, 간단한 콤보 시작으로, 예, 얼마 남지 않은 체력이었죠.
자, 마지막 9라운드. 양쪽 길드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5단 대 5단. 자, 메인피디 선수는 예, 어쌔신에서 섀도우로 직업 변경을 하고 처음으로 대회에 나왔죠. 자, 과연 섀도우의 성능. 한때 어쌔신 최고의 플레이어로 불렸는데, 아, 섀도우로서는 실력이 과연 어떨지. 자, 이동 속도가 정말 엄청나게 빠르죠. 자, 근접 캐릭임에도 아직 제대로 붙지는 않고, 자, 견제기로. 자, 섀도우 대 슬레이어. 자, 과연 섀도우로 변신한 메인 PD의 실력이 어느 정도일까요? 자, 다운됐죠? 자, 아직까지 어느 한쪽도 evade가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아, 시저스의 약간, 아, 이건, 네, 서로 단시간에, 예, 합전으로 양쪽 다 순식간에 큰 체력을 뺐습니다. 아, 날가조 영잉 선수 그 와중에 출혈 효과로 인해서 체력이 더 소모가 됐죠. 아직까지는 메이피디 선수가 약간 우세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서로 남은 체력이 많지가 않아요. 자, evade attack 빠졌는데, 아! Evade attack이 빠지는 순간에, 와. 자, 네페르 프리시즌 플레이오프 2경기 랭커 대 SuperStar TIG, SuperStar TIG 선수가 승리하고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